저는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큰 돈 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어, 제 논리는 동일해요. 제가 어저께도 뭐라고 말씀드렸냐? 굳이 지금 시장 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고 강조를 드렸었고 일억 원을 이 구간에서 돌파 까딱까딱 해줬을 때도 사실 저는 크게 의미 안 든다 그랬죠. 지금은 초연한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고 우리는 큰 그림을 보면서 올해 비트코인 이억 가는 거 바라봐야 된다라 그랬죠. 그런데 오늘처럼 이렇게 삼 퍼센트가 빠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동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지면 많은 코인들이 지금 작살이 나잖아요. 이런데 어떻게 멘탈이 안 털려? 내 계좌가 뭐 당장 백만 원만 투자를 한다고 해서 십만 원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십만 원 빠졌어. 십만 원 솔직히 뭐 어디 땅 파서 나옵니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빠질 때 내 멘탈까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최소한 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시장 논리를 이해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거 묵묵히 이겨내고 무조건 올해 안에 큰 돈 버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비트코인 오늘 왜 빠지는지 그리고 얘가 왜 올라갈지 그 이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담아가셔야 될 코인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이요. 이거 얼마였어 과거에? 삼천만 원대였어요. 삼천만 원이 여러분 옛날 일 같죠? 그렇게 옛날도 아니에요. 언제냐면은 작년 하반기였다. 작년 팔월 달만 해도 삼천만 원 구간이었어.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쳐다볼 수도 없는 구천만 원대까지 왔고 일억 돌파해 줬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웃긴 게 뭐냐면 여기서 영차영차 올라왔을 때 중간중간 이렇게 털어버리는 구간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깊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아 이거 끝났나 보다 생각한다고. 근데 절대 끝나지 않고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그래서 항상 투자를 할 때는 길게 바라보셔야 되는 걸 항상 강조를 드리고 싶고, 제가 진짜 기억에 남는 악플이 하나 있어가지고 또 <laughs> 캡처를 했는데, 자 이게 어떤 악플이냐면 어, 제가 과거에 아스타라는 종목을 찍어드리면서 이백 원 라인이 진짜 중요한데 신규 상장 패턴은 뻔하기 때문에 어차피 올라갈 거다 걱정하지 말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이백 원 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백 원 깨지자마자 득달같이 이렇게 악플이 달리더라고요. 또 욕까지 이렇게 쓰시면서 솔직히 상처받았는데 어차피 코인 올라갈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개의치는 않았습니다. 그때 영상이 일월 달쯤 영상이었고요. 제가 그래서 나름대로 또 소심한 복수를 했어요. 악플 된 새끼 <laughs> 누구냐고. 이렇게 또 소심한 복수를 하기도 했는데 뭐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결론적으로 이 아스타라는 코인도요, 여러분 어떻게 됐냐면 여기 깨졌다가 다시 올라갔단 말이에요. 뚜벅뚜벅 올라갔다고 여기까지 신고가까지 찍으면서 제가 이거 무조건 이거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고점 무조건 돌파한다고. 그런데 막상 이렇게 털려버리게 되면은 욕도 나오고 안 좋은 소리도 하게 되고 전 그런 심리 당연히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희망 고문을 해드리는 건 아니고 시장 그 흘러가는 플로우를 알고 계신다면은 결론적으로 올라가는 거 다 맛보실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신고가를 찍었던 것처럼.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잔파동에 흔들리실 필요 없다. 지금 비트코인 그래 오늘 삼 퍼센트 빠지는 건 알겠는데 시장 큰 그림을 바라보자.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 비트코인과 이 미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의 음의 상관관계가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달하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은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상승할 때마다 십 년물이 상승할 때마다 비트코인이 빠지는 건데 어저께 보시면은 양봉을 만들어냈어요. 거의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빠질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다. 간단하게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시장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때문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사 거래일 연속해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매수를 하고 있었는데 어저께 매도로 돌아섰어요. 사실 그래서 이 매도 하방 압력을 주는데 일조했죠. 그리고 진짜 얼마 남지 않은 반감기 때문에 사실 이 구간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아시겠지만 반감기를 앞두고서는 원래 조정이 한 번쯤은 나와야 되는데 사실 지난번 요때 조정이 끝난 줄 아셨겠죠. 근데 제가 이 구간에서는 의미 없는 파동이, 의미 없는 횡보가 계속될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가볍게 아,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한 번 또 훅 빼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모든 요소들이 매도 압력, 하방 압력으로 가격에 영향을 주면서 오늘 비트코인이 빠지는 거다. 자, 그런데 이렇게 빠진다고 비트코인 꼬라 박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비트코인 이억 갈 거라 그랬죠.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잔파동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큰 숲을 보세요. 돈 버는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큰 물줄기를 볼 줄 알아요. 큰 물줄기는 당연히 코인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코인은 계속해서 진짜 역사를 써 나가고 있는 새로운 투자 수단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십일 세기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그 주체 자체가 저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전 세계 글로벌 자산 시가총액 일 위는 금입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이 금을 뛰어넘은 게 있죠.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금은 이 년이 걸렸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칠 주 만에 운용자산 백억 달러를 돌파하는 기함을 토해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정말 굳건히 가치를 지키고 있는 이 금을, 금의 기록을 뛰어넘은 게 뭐야? 비트코인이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계속해서 자금 자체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금 이티에프로 갔다가 비트코인으로 갔다가 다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금과 나란히 어깨를 하는 게 뭐다? 바로바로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 비트코인 자체를 투기성 자산으로 인식을 할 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이 금과 견줄 만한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투자 수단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아시겠지만 저는 이 이티에프라는 재료 요거 하나만으로도 많은 투자 수요가 몰릴 거라고 생각해요. 실질적으로 지금 홍콩 자금부터 시작해서 사우디 자금, 중국 자금, 미국 자금 다 싸그리 들어오고 있다고요. 그래서 앞으로 코인판은 저는 나날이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 실질적으로 캐시우드, 우리 돈나무 언니는 비트코인 오십이억 바라보고 있죠. 하나당 오십이억이요. 지금부터 오십이 배 상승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줄기를 어떻게 보고 있어요? 아, 코인 진짜 돈이 된다. 크게 올라갈 거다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잔파동 오늘 삼 퍼센트 빠진다고 여러분들 흔들리실 필요 전혀 없이 지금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면서 오히려 좋아, 빠지면 내가 담아줄게라는 적극적인 마인드로 시장 조금 크게 보시면서 열어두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이 돈 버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절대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엇박 절대 타지 마세요. 이거 못 견디고 팔잖아요? 그럼 기가 막히게 올라갑니다. 절대 그런 엇박 타지 마시고 시장 긴 굵은 그런 물줄기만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그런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일단 첫 번째로 비트코인 캐시라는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캐시는요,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비트코인 캐시를 말씀드리냐면요, 얘는요 반감기가 조금 더 일찍 다가왔어요. 이 비트코인 캐시의 반감기를 보여드리면은 얼마 남았냐면 진짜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기준으로, 오늘 기준으로 일 일 정도 남은 순간입니다. 보통 이렇게 반감기를 앞두게 되면은 한 번 더 출렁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비트코인의 역풍과 반감기의 역풍까지 같이 맞고 있는데, 솔직히 선방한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 무조건 주워 담아서 매수해서 이거 크게 떡상할 때 팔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추세 자체가 너무나도 매끄럽죠. 이십일선 절대 깨지 않고 꼬리로서 지켜주면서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있죠. 너무나도 가파르기 때문에 사실 이 거래일 연속의 음봉이 저는 상당히 thank you라고 생각해요. 무작정 올라가는 거 좋지 않습니다. 중간중간 터는 구간들이 반드시 필요한데, 저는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 이 단독 반감기를 앞둔 상황에서 시기적절한 조정이라고 생각해요. 이 조정 우리 잘만 잡으면 여기용해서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비트코인 캐시는 이 또 비트코인이라는 반감기와 맞물려서 더 크게 날아갈 수 있다고 보고요. 비트코인 캐시 제가 삼월 중순경에 말씀드렸는데 빠졌다가 결론적으로 올라갔어요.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얼마나 올랐냐면요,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고가 기준으로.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을 노리고 싶다면 비트코인 캐시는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냐? 얘는 약간 중기 관점, 스윙 관점에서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중기라고 해서 뭐 반년 이렇게 끌고 가라는 게 아니라 빠르면 십오 일, 내가 수익 극대화를 하고 싶다면 이 개월까지도 가능한 그런 중기적인 관점, 스윙 관점에서 볼 거라면 역시 십오 일에서 한 달 정도 보고 가져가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최소한 저는 이 구간에서 쉬었다가 다시 한번 슈팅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차트적인 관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의미 있는 이 저항 구간은 이미 몸통으로서 장대 양봉으로서 뚫어줬기 때문에 우리 어디까지 볼 수 있다?
다른 고점, 바로 직전 다른 고점까지 볼 수 있어요. 따라서 현 위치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차트적으로 보수적으로 저는 사십 퍼센트 봅니다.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담아가시면 저는 사십 퍼센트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봐요. 따라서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 눈여겨보셔야 될 코인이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비트코인 캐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